0,0은 어디로 내려가? 0, 마사로 change 될 거고 그래프는 이제 얘랑 똑같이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y는 절대값 x-1분의 6x 빼기 4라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렇게. 병현아, 넌 이거 적어야지. 지금 이게 뭔 그래프인지 모르잖아. 됐어, 여기까지? 얘들아, y는 t를 그어서 교점을 찾는데 그냥 이거야. 봐봐. 그냥 ft가 언제 불연속인지 좀 보이니? 아까 비슷한 문제인데. Ft가 y는 t를 그어서 교점 개수를 구하는 건데 ft가 언제 불연속이야? 좀 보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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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T가 2일 때 불연속 하나. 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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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T가 마사일 때 불연속. 이게 이제 바로 보이는 거지. 이거 이해돼? 굳이 함수를 안 만들더라도. 그러면 fx는 아, 지금 fx는 언제 불연속인 거야? 2랑 마사일 때 불연속이라고 확인이 됐어. 그러면 얘는 근데 다항함수는 아니지만 얘 어떻게 생겼어? A, B에서 깔끔하게 이렇게 생긴 친구 맞아 틀려? 이거 기울기 1인 것도 아니 너네? 최고차항계수 1이라서. 예. 그치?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이 곱하는데 얘가 지금 2랑 마사에서 불연속인데 곱했더니 연속이 됐다는 얘기는 이 친구는 언제 0이 됐다는 얘기야? 2랑 마사일 때 0이 됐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돼? 그럼 결론이 fx, gx가 다 연속이 됐기 때문에 얘는 얘 때문에 연속된 거지? 왜? 얘가 g2랑 g 마사에서 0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g2랑 g 마사는 0이구나. 그러면 gx 그래프가 바로 나온다. 어떻게 생겼어? 2랑 마사를 이렇게 두 점을 지나야 돼. 근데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겠네. 그리고 이 친구 기울기 얼마야 얘들아? 기울기. 기울기가 오른쪽은 플러스 1이고 왼쪽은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너네들은 지금 플러스 1 보고서 45도네 이거? 45도네? 맞아?
반당하면 이거 기울기 다 45도니까 직각이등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여기 좌표가 얼마야? 딱 정가운데 뭐 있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1 있어야 되지? 이거 이해되니 이거? 그럼 여기 3칸이니까 여기 직각이등변이라서 여기 3칸 내려가야 되지. 그지? 그럼 이거 좌표가 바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얘들아. 근데 얘 꼭지점 얼마야? 얘 꼭지점은 A, B지? 얘가 AB였어. 그러면 끝났어. A는 마1이고 B는 마3이었습니다. 따라서 GX는 절대값 x 플러스 1 빼기 마3이었습니다. 이렇게. 답은 GAB 구하는 문제야. GAB. GAB는 G3. 그래서 답은 1 이렇게. 하나 더. 뒤에 거. 이건 너네가 지금 처음 보는 유형이라서 자, 같이 호흡하면서 풉시다. 229번 사고의 기술. 자, F는 다연속, 다연속, 그리고 inverse X가 있어. 존재해. 그리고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은 3개인데 그 x값은 마이랑 1이랑 2다. 그래서 9abc 빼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지. 자, 일반적으로 애들이 어떻게 푸냐면 같이 봐봐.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오답이거든. 다연속. 다연속이니까 일단 이 조건은 절대 바뀌지 않아. 뭐는 안 바뀌어? 1에서 좌극한이랑 1에서 우극한 같으려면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3은 같다. 이거 형이나 적지 마. 적지 마. 적지 말라고 제발. 적지 마. 그 다음에 inverse 존재하지. Inverse 존재한다는 얘기는 올라갈 거면 계속 올라가고 내려올 거면 계속 내려가고. 오케이? 그리고 fx랑 f 인버스의 교점이 몇 개라 그랬지? 3개라 그랬지. 그래서 잘 배운 애들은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fx와 x의 교점이라고 배웠는데 그러면 fx는 마이너스일 때 성립하니까 얘는 마이너스일 때 마이란 얘기고 1 넣었을 때 1이란 얘기고 2 넣었을 때 2라는 얘기인가 하면 문제가 너무 쉽지. 뭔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뭐가 이상하지? 일단 구해볼까? 한번? 되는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구해보는 거야. F 마이는 마이야? F 마이 어디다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되지. F 마이는 마이야? F1은 1이야? F1이니까 는 1이야? C는 마이야? 듣고 있지 지금? 그럼 A 더하기 B는 1이야? 둘이 빼면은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3이야? A는 1이야? B는 0이야. 그럼 얘는 필요도 없네. 그치? F2는 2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4C 더하기 6은 2야. 근데 C는 마이너스 2야. 뭔가 이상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서 어떤 오류가 있냐면, 자, 내가 가끔가다 언급한 적이 있었거든. Fx랑 F inverse x의 교점이 fx와 y는 x의 교점이랑 같을 조건이 있거든? 필요 충분 조건. 기억나는 친구 있니? 얘네들이 같을 조건. 이게 같으려면 조건이 있어. 그냥 무조건 안 같아. 기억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거는 fx가 오로지 증가함수일 때만 성립하는 식입니다. 얘는 증가할 때는 이거 맞아, 얘들아. 근데 감소할 때는 항상 같다고 얘기할 수 없어. 정확히 얘기하면 감소할 때는 이렇게 돼 있어. 여기에 들어가, 얘가. 그래서 그림으로는 어떤 그림이냐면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Fx가 감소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Y는 fx고 inverse x를 그리기 위해서 내가 y는 x를 딱 이렇게 그렸어. 그러면 inverse x는 이렇게 생겼겠지. 야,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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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inverse x. 이게 f inverse x. 이해돼? 그러면 fx랑 f inverse의 교점은 요기랑 요기랑 요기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얘네 둘이 만족하려면 fx가 증가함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 얘는 증가함수라는 얘기는 a는 양수고 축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거든. 그런 조건이 어디에도 없고 지금 아까 너네가 푼 거는 무슨 조건일 때만이냐면 증가함수일 때 조건이야. 근데 증가함수일 때는 아까 조건이 뭔가 안 맞았지. 그래서 이 친구는 현재 감소함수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이거 이해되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여기 그림에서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fx를 y에 대칭시켜서 넘어갔을 때 교점이 생긴다는 얘기는 얘네 둘은 정확히 중점을 구했을 때 여기 위에 있는 점에 꽂혀 있어야 되거든, 얘들아. 이거 이해되니? 그래서 얘네 둘도 서로 무슨 관계여야 되냐면 얘네 둘도 서로 y는 x 대칭 관계여야 돼. 그래서 이 점이 a, b가 되면 저절로 이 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b, a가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는 현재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가정하고 풀었을 때 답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럼 fx는 감소함수인 게 확정이고 이런 모양의 그래프로 아마 비슷하게 생겼을 텐데 들었니 이거? 그때 y는 x랑 y는 fx랑 y는 fx랑 y는 f inverse x의 교점을 찾았더니 그때 x값이 서로 얼마라 그랬지? 차례대로 마이너스 2랑 1이랑 2였다 이거야 지금. 이거 이해되니 이거? 그럼 이때 x값이 2일 거 아니야? 여기 x값이 마이너스 2지? 얘네 두 점도 서로 무슨 관계여야 된다고? y는 x 대칭 관계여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가 이쪽으로 붙을 거고 2가 이쪽으로 붙겠네. 얘는 1,1이 거고. 이거 이해되니? 따라서 끝이야. 끝. 이거 이따 필기해 놓으면 돼 얘들아. 끝. F-는 2여야 되고 F1이 1이어야 되고 F2는 마이면 된다. 나머지 그냥 대입해서 계산하면 돼. 그래서 마이 어디다 넣어야 돼, 마이. 이거 계산하시면은 A는 마이너스 3분의 1, B는 3분의 4, C는 어차피 F1은 1이어야 돼서 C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9ABC는 빼기 C는 마이너스 2다. 이거 필기해 놓으면 돼. 이거 말고 이거 꼭 적어놔야 돼, 얘들아. 이거는 얘네는 증가함수일 때만 성립. 이렇게. 증가함수일 때만, 증가함수일 때만 성립.
감소함수일 때는 성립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어요. 성립 안 하는 친구들은 지금 이런 그림 얘기하는 거야. 성빈이 적으면서 한번 대답해 볼래? 그럼 f가 감소함수일 때는 맞춰봐봐. F가 감소함수일 때는 fx랑 f 인버스의 교점은 항상 네모이다. F가 감소함수일 때 fx와 f 인버스의 교점은 항상 네모이다. 이게 나중에 지수함수, 로그함수로 바뀌어서 나와 얘들아. 항상 홀수개이다. 왜 홀수개야? 일단 1대1 대응이어서 1대1 대응이어야 돼서 여기 지나는 점 하나밖에 없어. 오케이? 근데 여기서 서로 겹치는 점이 있으려면 무조건 역함수랑 만나는 점이 있으려면 반대편에도 무조건 하나가 더블 체크 같이 생겨야 돼. 여기서 하나 생기면 여기도 하나 더 생겨야 돼, 이렇게. 그래서 항상 홀수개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한 개 생기면 얘는 두 개, 여기서 하나 생기면 얘는 네 개, 이렇게. 가운데는 무조건 포함. 이해하고 있니? 지금? 하나 더 하면 너네 머리가 터질 것 같아서.